요즘 세차 어떻게 하세요? 아직도 세차장 가서 힘들게 세차하세요? 이제 카앤피플 하세요. 내 차 등록하고 원하는 날짜 입력하면 끝! 내가 있는 곳으로 전문가가 찾아옵니다. 참 쉽죠? 잉? 대한민국 카케어의 모든 것, 카앤피플. 지금 바로 카앤피플 앱 다운받으세요. 여러분, 카앤피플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카앤피플입니다. 어, 좀 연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한 해 또 계획했던 것들, 잘 된 부분, 안 된 분들, 어, 뭐 이런 것들 좀 마무리 잘하고 계실 건데, 자, 어, 아무튼 코로나로 힘든 이 시국에 하여튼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고, 어, 내년에는 저희가 더 열심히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음, 저희 카앤피플도 자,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소소한 선물, 큰 행복. 어, 주제는 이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소선행으로 앞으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주기적으로 자주, 어, 여러분들에게 작은 선물들을 드리면서 또 그 작은 선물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큰 행복들을, 어, 누릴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벤트는, 음, 꽝이 없습니다. 일단 구독, 좋아요만 누르셔도, 어, 카앤피플 포인트를 삼천 포인트를 모든 분들에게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크리스마스 선물 겸, 어, 해서 저희가 이제 마쭈 캐릭터를, 어, 열 분을 추첨해서, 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밑에 보이신, 보이시죠? 에, 찾으셔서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요 선물들, 어, 많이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모델인 김준호 씨한테도 제가 협찬을 좀 요청해놨고, 어, 그리고 홍인규 씨한테도, 어, 소소한 선물들, 어, 우리 구독자들과 좀 나누려고 하니, 어, 부탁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이든 어떤 상품이든, 어, 조금씩 모일 때마다, 어, 저희가 여러분들과 나누는 이런 이벤트들을 아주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앤피플은 음, 자연 친화 서비스만을 이용하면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카케어의 자동차 관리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자, 이쯤에서 퀴즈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카앤피플은 자연 친화적 서비스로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퀴즈입니다.
카앤피플의 자연 친화적 서비스의 브랜드 이름은 뭘까요? 어, 아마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영상 속에도 어딘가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다 보면 스팀 세차 앞에 땡땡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두 글자입니다. 에바크리닝 앞에 땡땡, 실내 클리닝 앞에 땡땡. 예, 요렇게 이 땡땡 두 글자, 아, 두 글자가 카앤피플 자연 친화적 서비스의 브랜드 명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아래쪽에 링크 있죠? 링크에다가 어, 정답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어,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이 맛주 어, 캐릭터들을, 굿즈들을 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저 요거는 협찬이 아니고요. 어, 지난 십일일 날 제가 홍대에 직접 가서 김준호 씨와 함께 구매한 내돈내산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희가 이제 카앤피플 이용 회원이 이제 이십만 회원을 돌파했습니다. 어, 돌파해서 여러분들의 이 좀, 음, 좀 많은 사랑들 때문에, 어, 저희가 좀 힘이 났었고 용기를 얻었었고, 어, 그리고 꿈도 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랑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나누고자, 어, 노력을 할 테니까 올 한 해 너무 감사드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어, 더 많이 나눌 수 있도록, 어, 노력하는 한 해로, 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좀 사회적으로 좀 힘들죠. 어, 특히 뭐 외식 하시던 분, 외식업 하시던 분, 이런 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셔서 이제 업종 전환이나 그리고 또 회사가 힘들어져서 또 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이런 분들이 이 카앤피플 기술 창업에 대해서 참 관심이 많으십니다. 많으셔서 또 연락도 많이 오시고 실제로. 그래서 뭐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 창업은 내 직업과 내 직장을 스스로 선택하는 일입니다. 근데 좀 속아서 하는 경우가 참 많죠, 창업이. 그래서 실제로 저희는 매주 수요일하고 토요일 날, 어, 창업을 경험해 볼 수 있는 무료 체험 스쿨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셔서, 어, 나는 출장형에 좀 어울리는, 음, 사람인지, 아니면 나는 매장형에 좀 어울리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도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고, 실제로 본사의 그 창업센터 또 직접 한번 구경도 하시고, 그리고 대표이사하고 면담도 좀 한번 해보시고, 어, 이런 시간들을 좀 가지시고 나서, 어, 자신 있을 때 내 창업을 좀 선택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카앤피플의, 어, 공식 마지막 인사입니다. 내일은 요만큼씩 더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 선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